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림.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님의 영광 나타나신 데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할렐루야 임하소서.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권능으로 임하셨네. 죽음에서 날 살리신 주 성령 놀라우신 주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눈먼 자는 눈을 뜨며 할렐루야 임하소서. 떠는 자는 걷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나라가 눈먼 자는 눈을 뜨며 할렐루야 임하소서. 저는 자는 걷게 되리. 나는 선포하리 만왕의 왕 예수 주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임하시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주의 은혜 이곳에, 주의 은혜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말씀 들고, 말씀 들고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보 주의 성령 이곳에 가득해. 주의 성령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기도하며, 기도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 주의 영광 이곳에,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보 주의 은혜 이곳에 가득해. 주의 은혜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말씀 들고, 말씀 들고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시겠습니다. 주의 성령 이곳에 가득해. 주의 성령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기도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늘 특별새벽 기도의 첫째 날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분명하게 듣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을 위해서 또 말씀을 듣는 성도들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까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신년 특별 새벽기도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새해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선택하는 길, 우리가 수고하며 땀 흘리는 모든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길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전진할 때마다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금년 한 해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좋은 일들이 우리들의 삶에 많이 많이 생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높이 드러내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애가 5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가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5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항존 직분자들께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아멘. 우리 새해 항존 직분자들 여러분께서 우리 교회의 모든 일에 솔선수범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수고를 기억하셔서 하늘의 복과 은총으로 늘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5장 말씀인데요. 예레미야 애가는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을 당하고 난 후에 그 멸망에 대해서 애통해하면서 쓴 예레미야의 그 말씀이죠. 여기 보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당하고 난 이후에 그 아픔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그 의미에 대해서는 조금도 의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멸망을 당했는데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신 것이다. 이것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나라의 회복이라고 하는 그 문제가 이루어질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는 있지만, 믿고는 있지만 바벨론 포로의 기간, 나라가 멸망당한 기간이 길어지니까 견디기가 어려운 것이죠. 여러 가지로 힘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잊으신 것이 아닙니까? 우리를 이같이 어떻게 오래 버려두고 있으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된 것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코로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의 모든 이야기, 그리고 우리들의 삶의 모든 부분이 사실 코로나하고 연관이 되어 있고, 코로나가 우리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결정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해결되어야 우리의 일상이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코로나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왔습니다. 사람들이 환경을 파괴하고 창조의 질서를 파괴하다 보니까 박쥐의 서식지가 깨트려지게 되고 생태계 교란이 있게 되고, 그래서 신종 전염병이 발생하는 것, 그리고 인간의 탐욕과 교만, 질병은 우리가 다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노화도 잡을 수 있고, 마치 과학과 의료기술의 발달에 의해서 과학의 힘으로 영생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교만에 빠져 있었는데, 전 세계적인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우리 인간의 한계, 피조물의 한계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을 통해서 서로 사람들이 모여서 즐기고 놀고 유흥산업이 성장하고 하는 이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롭게 경고하시고 깨닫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것도 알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우리들도 이 코로나 기간이 길어지면 힘든 것이죠. 우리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지만, 하나님, 우리를 마치 영원히 잊으신 것처럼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오래 버리시나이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코로나의 문제를 하나님, 이제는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주께 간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 22절을 보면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주의 날들을 새롭게 하소서. 옛적 같게 하옵소서. 우리가 코로나 이전의 상황으로 돌아가서 교회가 온전히 예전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들의 일상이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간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간구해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서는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하는 회개의 운동, 그리고 회개의 뜨거운 그 열정이 다시 되살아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년특별 새벽기도 첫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고치심과 하나님의 회복을 간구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비롯한 인간의 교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약한 피조물일 뿐인데 마치 우리가 창조주가 된 것처럼 우리 인간의 의료 기술, 과학 기술로 모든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우리들의 교만, 그리고 우리들의 탐욕으로 인해서 지구 생태계가 파괴되고 교란되었던 것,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너무나 소중한 자연이고 우리가 다스려야 할 자연인데 우리가 그것을 너무 파괴적으로 활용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우리 해운대소정교회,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고 이 땅의 교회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시 주께로 돌아오고, 그리고 오늘 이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날들을 새롭게 해주셔서 옛적과 같게 하옵소서. 교회가 일상이 회복되고 우리들의 삶의 모든 일상생활이 회복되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작이 이번 신년 특별 새벽기도 첫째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신년 새벽 기도, 여러분 개인 기도를 또 드리시겠지만 집중해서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먼저 다 같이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마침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개인 기도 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코로나 이전의 일상을 회복하게 하나님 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우리도 포함되는 것이죠. 우리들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코로나 이전의 일상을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두 번째로는 제가 설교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들의 삶에 사회적 여유두기, 그래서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고 우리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우리들의 생활 자체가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먼저 우리가 오늘 주제에 맞게 기도를 하고 회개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마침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 신년에 기도할 제목들이 많으니까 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까지 여러분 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